최고위원 조윤정입니다. 새해가 왔지만 편하게 새해 인사를 나눌 수 없는 며칠을 보냈습니다. 제주 항공 참사가 있던 날부터 지금까지 무안공항은 거대한 슬픔의 텐트촌이 되었습니다. 그 슬픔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그곳 현장에 있으면서 그 슬픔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 숨도 크게 쉴 수 없었습니다. 외지에서 온 분들이 제게 물었습니다. 이 정도 상황이라면 유가족들이 소리 지르고 울부짖어야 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차분하냐. 가족을 잃은 유가족분들의 슬픔을 제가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마는 광주 시민으로 오래 살아온 저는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지역 분들은 청천벽력 같은 집단적 슬픔 상황에서도 그 슬픔을 겉으로 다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속으로 꾹꾹 누르고 뒤돌아서서 오셨습니다. 각자의 텐트 안에서, 커피숍 구석에서, 바깥 후미진 곳에서 소리 죽여 오셨습니다. 광주는 광주이기에 슬픔마저도 이토록 절제를 하고 계시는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꾹꾹 눌러진 슬픔을 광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 바라보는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모든 국민들께서 온 마음으로 함께 애도해 주셨습니다. 전국에서 자원봉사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따뜻한 선결제로, 물품으로, 추모글로 애도의 마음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전국에 차려진 분향소를, 분향소로 가셔서 조문해 주셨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우리 국민들은 생존의 욕구, 안전의 욕구조차 위협받고 있습니다. 대통령이란 사람 입에서 문짝을 도끼로 부숴고서라도 다 끄집어내, 총을 쏴서라도 끌어내, 두 번 세 번 계엄 선포하면 되지. 그가 보여준 생명에 대한 위협, 자유에 대한 위협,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은 전 국민에게 큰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 준동하는 세력들은 여전합니다. 극우 유튜브를 보고 썼다는 윤석열의 쪽지를 보고 있자니 기가 찹니다. 탄핵을 바라보는 국민들을 주권 참탈, 침탈 세력, 반국가 세력으로 규정하고 본인이 마치 나라를 구하는 영웅 코스프레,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윤 정부에서만 이태원 참사, 채상병의 죽음, 오송 지하차도 폭우 참사, 아리셀 화재 참사, 그리고 이번 비상계엄 사태까지 여러 사건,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그 어떤 국가적 참사와 충격에도 윤 정부는 한 번도 제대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책임지고 사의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최상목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두 명을 임명한 것을 두고 대통령실 참모들이 사의 표명을 했다고 합니다. 윤석열이 계엄 선포할 때는 단 한 사람도 사표 낸 사람이 없더니 역시 저들은 대통령의 간신이지 국민의 공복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건, 그 사표 즉시 수리하고 그들 또한 내란 사태의 가담자로 수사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내란죄 수괴로서 피의자입니다. 공수처는 윤석열을 속히 체포하십시오. 반드시 그를 역사의 심판대에 세워야 합니다. 비상계엄 사태 속에서도 여객기 대형 참사까지 발생해서 온 국민이 지금 멘붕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국민들은 극복해 낼 것입니다. 전 국민적인 슬픔에 연대해 주십시오. 조국혁신당이 맨 앞에 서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